안녕하세요. 샷시 삼촌들입니다. 이번 현장은 해운대 마린시티에 위치한 엑소디움 주상복합 아파트에 덧창 시공하러 다녀왔습니다. 먼저 엑소디움은 수영만 요트 경기장에 위치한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최소 평수가 오십 평대부터 백 평대까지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고 요트 경기장 바다 조망을 가지고 있는 마린시티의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대부분의 마린시티에 있는 고급 아파트들은 창호가 시스템 창이나 분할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의 경우는 단열과 방음은 물론이고 고도의 기능성과 난간대 없이 유리로만 보여지는 세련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식 창호라고 하죠. 그래서 고층 신축 아파트에 채택이 되는 창호가 바로 시스템 창호입니다. 하지만 시스템 창호가 무조건적으로 좋은 건 아닙니다. 시스템 창호가 지닌 장점이 많아서 고급 신축 아파트에 많이 사용이 되지만 기밀은 우수하나 냉기가 들어온다든가 방음이 상대적으로 좋지 않아 외부 소음에 고통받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번에 저희에게 의뢰주신 고객님도 똑같이 냉기와 소음으로 고통받으시고 제이텍을 찾아보기 전에 일반 업체에도 문의를 많이 하셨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일반 업체에서는 공사가 까다롭다는 이유로 안 된다는 답변을 들으셨고 찾아보시다가 저희 유튜브를 보고 문의를 주셔서 시공한 현장입니다. 거실의 측면과 전면이 시스템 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시스템 창만으로는 막을 수 없는 냉기 때문에 여느 구축 아파트처럼 이렇게 창문에 뾱뾱이를 붙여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밤이 되면 배달 오토바이의 소음 때문에 잠도 못 자고 힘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 시스템 창을 그대로 존재하고 덧창 형식으로 슬라이딩 창 시공이라는 솔루션을 드렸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걱정이 덧창을 하게 되면은 집안에서 바라보는 창의 형식이 이상하게 보이진 않을까, 기존 시스템 창과 어울릴까 하는 걱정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실측 후 제작 시에 기존 시스템 창의 세로바의 너비만큼 똑같은 사이즈를 만들고, 그리고 기존 시스템 창의 벤트 부분, 즉 열림의 부분도 확인해야 됩니다. 이번 현장은 미러 열기라서 큰 관계는 없지만 보통의 시스템 창의 경우는 tilt and turn, 티티창이라고 하죠. Tilt and turn 형식은 반드시 열리는 부분이 방해되지 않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저희가 마린시티의 까멜리아, 두산 위브 포세이돈, 엑소디움, 아이파크, 두산 위브 더 제니스 이런 이제 많은 아파트들의 시스템 창을 덧창 시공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덧창이라는 게 간단한 시공 같지만은 이렇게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이텍은 덧창 시공을 이때까지 많이 하고 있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로서 전문적으로 시공하고 있으니까 시스템 창의 냉기, 소음 문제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샤시 삼촌들에게 연락 주시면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 샤시 삼촌들이었습니다.